안녕하십니까. 온수유영원의 박장입니다. 자, 오늘 저기 모델은 아이를 한번 구해봤는데요. 우선 짧은 상고로 한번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부분은 그냥 기장 자체가 너무 길진 않으니까 그냥 다듬고요. 앞머리 사이드 않고요. 사이드하고 nape만 좀 클리퍼로 좀 많이 올려서 단정하게 클리퍼로 시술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부터 진행을 할 텐데요. 자, 우선 시술을 하시기 전에 항상 분무를 멀리서, 가까이서 뿌리지 마시고 멀리서 한 번씩만 도포를 해주십시오. 자, 적당히 뿌리셨으면 top부터 머리가 지금 아이 머리긴 한데 상당히 억세네요. 그만큼 건강하다는 얘기죠. 자, 두상각에 90도로 해서 전체적으로 잡아주고, 앞머리도 두상각도 90도로 적당한 선에서 잘라주면 기장과 층이 한 번에 설정이 됩니다. 너무 막 내려서 자르게 되면 머리가 기장만 잘리니까 상당히 머리가 무거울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온도 베이스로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고, 자, 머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상태에서는 적당한 선이 빗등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도 관계없습니다. 자, 나오는 머리 끝쪽으로만 살짝씩만 잘라주세요. 자, 이 부분도 일일이 하나하나 잡아서 자르셔도 무관하고요. 자, 이렇게 빗등으로다가 적당한 선에서 연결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자, 1차적으로 모발을 다 자르셨으면 이제 숱을 좀 치시고, 숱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클리퍼가 들어가는 걸로 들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숱을 다 잘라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갈 때는 안쪽이 아니라 이렇게 바깥에 끝에 쪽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틴닝을 잡았을 때, 자, 이 3분의 1 정도 지점을 이런 식으로 숱을 치고 나오듯이 동일합니다. 자, 이 부분도 끝에 쪽으로. 아이 머리긴 한데, 어우, 지금 상당히 억세요. 아니. 자, 끝쪽으로 이렇게 틴닝 처리. 자, 클리퍼가 올라가는 이 경계선 경계선을 미리 숱을 쳐주고 있는 중입니다. 숱을 치실 때는 너무 깊숙하게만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자, 이제 클리퍼를 시술하겠습니다. 똑같이 사이드부터. 자, 긁어줄 때는 0.8로 하시고요. 터치는 2.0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모량 자체를 어느 정도 감소를 시켰으면, 자, 2.0으로 시원시원하게 터치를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0.8로 맨 밑에 살짝 올려 쳐주시고요. 단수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센치도 그만큼 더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라를 한 번에 잡을 수가 있어요. 딱 끊긴 머리들을 한 번에 없애서. 자, 빗살과 빗등을 같이 이용을 해서 머리를 자르고 있습니다. 자, 숙여보자. 자, 여기도 어느 정도 모량을, 자, 잘라 주셨으면 적당한 선에서 터치를 해주세요. 자, 2.0으로, 2.0이면 3단을 말하는 거예요. 자, 2.0 3단으로 해서 적당한 선에서 터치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0.8로 잔털 같은데 싹, 밑에는 1단, 자, 1.1은 2단, 자, 1.4는 3단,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한 번에 그라가 연결이 됩니다.
위에 부분 빗살이 끝난 이 지점을 요렇게만 들어가서 머리를 자르지 마시고요. 요렇게 빗등으로다가 요 끝에 나와 있는 머리만 살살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자, 다 연결선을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두 번만 지나가면 금방 없어지죠. 자, 뜨는 모발이라던가 이제 모히칸 머리 그럴 때 이런 빗등 기법을 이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nape도 어느 정도 모량을 자, 싹 다 없애주시고요. 자, 2.0으로 시원시원하게 터치를 해주세요. 자, 터치를 하실 때는 항상 그 머리가 난 부분과 나지 않는 그 경계선을 그 hemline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 넘어서 이렇게 찍어서 위로 많이 올리치지 마시고요. 항상 밑에서부터 이렇게 칠 수 있도록, 자, 많이, 조금 자르나, 자, 많이 올려치나 항상 밑에서부터 들어가주세요. 자, 빗살, 빗등. 이렇게 긁어서 올라오게 되면 처음에 빗이 많이 흔들려요. <clears throat> 근데 빗이 많이 흔들려도 연습을 그만큼 하게 되면 만약에 떠는 게 많이 그렇게 없어질 겁니다. 라인은 그게 더 선명하고 이쁘게 나와요. 한 번에. 밑에만 끊고 요렇게만 하시면 뚜껑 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그라를 주세요. 어느 정도 모량이 나갔으면 똑같이 2.0으로 적당한 선에서 심을 많이 빼주세요. 너무 심을 줘버리면 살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요.
약간씩 올라가면서 그라를 주시고 두 가지를 연습하세요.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것과 한 번에 올라가는 거하고. 자, 항상 클리퍼는 약간 사선이 들어갑니다. 자, 정면으로 하게 되면 올라가면서 머리가 파먹겠습니다. 이거 조심하시고요. 자, 2.0으로 적당한 선에서 터치해 주시고 1단으로 살짝씩. 자, 항상 시술하시고 시야를 멀리서 보세요. 멀리서 봐야 이 라인이 쉽게 연결될 수 있는 걸 보입니다. 자, 빗등으로 시술하고 있고요. 자, 1차적으로 머리는 다 잡은 것 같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어디가 삐져나왔는지 이제 그것만 한번 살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미세하게 삐져나와 있는 머리들을 다듬고 있기 때문에 빗이 많이 흔들리는 작업을 하면 오히려 머리를 더 파먹겠죠. 참고하시고 숙여보죠. 최대한 빗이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 요거를 연습을 해주세요. 자, 뒤에 부분을 좀 매끈하게 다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클리퍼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요. 자, 그쪽으로 틴닝 처리 한 번만 하고 역가위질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클리퍼가 여기에서 끝났기 때문에 이 경계선은 항상 틴닝으로 자연스럽게 끝에 쪽만 살짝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뭐 수술 치라는 건 아니니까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 버리면 오히려 내가 잘랐던 머리가 더 삐져나올 수가 있으니까 항상 끝에만 잘라 주십시오. 수술 치는 개념이 아니라 위아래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틴닝 처리로 마무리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빗은 엄지, 검지 이렇게 잡으시고요. 빗질하고 손목이 돌아가면 안 됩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손목이 돌아가지 않는 선에서 연습을 해주세요. 자, 모델분이 어린아이지만 그래도 많이 움직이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자연스럽게 머리를 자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역가위질 하나 남았네요. 요것만 이제 시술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 단계 역가위질을 하고 고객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가위질은 1mm 커트 기법이라 약간 1mm 정도 삐져나온 것만 살짝 다듬을 수 있을 정도로 그 부분만 잘라야 되는데 2mm, 뭐 3mm 파먹는 경우가 있으니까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손님 고개를 숙일 때는 자, 엄지, 검지를 이용을 해서 잠시만 숙여주세요 라고 양해를 구하신 다음에 살짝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고개를 팍팍 숙이지 마시고요.
자, 가는 건 천천히, 개폐는 빨리. 자, 역가위질을 이렇게 하다 보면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뭐 허리도 아프고 뭐 그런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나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TV 헤어를 통해서 말로 전달할 수 있는 게, 닫으실 때 너무 빵 닫지 마시고요. 약간 열어놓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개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힘이 많이 빠질 겁니다. 자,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다듬었고요. 마지막으로, 자, 아이들 머리든 어른분들 머리든 다 잘랐으면 앞머리 정도만 앞에 오셔가지고요. 살짝만 혹시라도 삐져나온 머리가 있는지 살짝만, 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로써 이제 짧은 스타일의 상고 머리를 한번 시술을 한번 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댓글을 통해서, 예, 이제 댓글 수가 많이 달려있는 순으로 해서, 예, 수업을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수 이용학원의 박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